적어도 이제 11시 멀티 가져갈 거거든요.
예.
오늘은 약간 남북으로 갈릴 것 같아요. 저번 주에는 약간 동서 느낌이었다면 김윤중 선수가 지금 그래도 비교적 쉽게 가져갈 수 있는 멀티가 4시 지역이기 때문에 4시 멀티를 좀 확보를 해줄 것 같고요.
동서. 예. 예. probe가 여기를 또 방문해서 어떤 상황인지 살펴봤습니다. 마치 자기가 드론인 양. 말씀하신 것처럼 또 남북전 양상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멀티.
예.
자, 인구수를 정말 잘 채우는 지금 조일장인데요.
예.
거의 200이 다가갑니다.
그렇죠.
김윤중 선수는 지금 유닛을 막 찍진 않는 것 같아요. 돈도 많이 없고 약간 생각을 하면서 좀 유닛을 찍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매주 이클립스에서 명경기가 나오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자, 또 역시 폭풍전야. 김윤중 선수의 움직임도 아주 좋고요.
네.
조일장 선수의 움직임도 아주 다이나믹합니다.
조일장 선수는 확실히 럴커의 비율이 높은가 보네요. 예, 인구수가 좀 많이 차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 있잖아요. 단체로 여기. 다시 한번 찍어봐 주세요.
예, 여기도 12시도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미니맵에 어우, 둘, 넷, 여섯, 여덟, 열.
예.
네.
흩어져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저지당하는 거 조금 아파요.
근데 뒤에서 병력이 달려오고 있어가지고 말이죠. 김윤중 선수의 병력이.
넥서스 1.4 시켜놨고요.
예. 중간에 꼬리 자르기.
아, 넥서스 취소.
넥서스 취소.
김윤중 선수는 지금 본진 자원이 말랐고. 자, 저거. 예.
어우, templar 여기 다수 있습니다.
히드라 많아요. 근데 예, templar가
Templar 엄호, templar 엄호.
아, 요거는 좀 먹히겠네요. 요 아카는.
뒤에서 김윤중 선수 병력이 득달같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김윤중 선수의 병력 움직임을 계속해서 꼬아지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좌측 쳤다가 우측 쳤다 하면서 예, 계속 templar 잘라주고 이런 시야 같은 거 계속 제거해주고 김윤중 선수가 좀 짜증나게끔 유도를 잘해주고 있는 게 조일장 선수고요.
예. 그러니까 다이나믹하게. 그렇죠. 자, 그러니까 움직임으로 다 커버하고 있는 교전보다는.
네. 김윤중은 일단은 4시를 먹고 4시에 확실한 공사를 한 뒤에 그 다음에 8시를 천천히 가져가는 뭐 그런 느낌의 경기를 좀 펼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조일장 선수 자꾸 이 서쪽 라인으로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내려와가지고 막 여기 건드리고 저기 건드리고 이러니까 김윤중 선수가 반응을, 자, 그래서 수비를 위한 그 공격.
네. 아, 근데 조일장 지금 200이에요.
자, 뭔가 또 9시 앞쪽으로 빨간 점 갑니다.
많아요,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건 zealot으로 약간 예, 여기도 여기까지만.
여기서 국지전, 저기서 국지전. 스톰 쓰면서,
이번에는 스톰을 소모하러 가는 거죠. 스톰 쓰러.
예, 스톰을 쓰면서,
왜냐면 mana가 250 mana up 했죠? 김윤중은 mana up 하거든요.
예,
250에서 멈추면 그냥 그 시간 동안 계속 mana가 손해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4시가 그럼 안정화되겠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네. mana 쓰러 간 거고요.
예.
조일장 8시까지 체크.
네, 8시는 못 먹었구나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윤중 선수도 모든 상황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윤중이 지금 돈이 있잖아요. 700원, 800원, 1000원이 있는데 지금 인구수가 200이 안 되는데 안 쓰죠.
예.
생각을 좀 하면서 돈을 쓰는 거예요. 아, 무슨 유닛을 찍으면 질이 더 좋을까?
아, 조합을.
예, 약간 high templar 위주의 병력을 찍을까? 아니면 리버를 섞을까? 이렇게 좀 약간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것 같고.
자, 035까지 끝났습니다. 김윤중 선수는.
예, high templar 오우, 다수 나와 있습니다.
mana가 가득 찬 templar가 저렇게 많다?
네. 아, 근데 그 끊기는 건 아까워요.
아하, 그건 아니죠. 그거는 근데 스톰을
아까워요. 아, 이거 좀 많이 아까운데요?
예. 아, 귀신같이 영리하게 high templar 끊어줍니다. 거기에 힘을 좀 많이 줬는데, 거기 돈을 많이 썼는데. 그러니까 집착을 <laughs> high templar에게만 집착을 하고 있는 저글링.
자, 이제 조일장의 선택을 좀 할 건데요.
예.
200이거든요.
예.
어떤 선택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조일장도 진짜 유닛 자체는 정말 많거든요. 근데 조일장도 지금 부담스러운 거예요.
네.
밀 수 있으면 밀었죠. 근데 유닛의 조합 자체가 김윤중이 지금 월등하게 좋고 high templar 조합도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내가 기본 병력 hydralisk, zergling, lurker 이런 걸로 좀 부딪혔다가는 손해를 볼 거다. 그래서 지금 수를 두는 운영을 하고 있는데 김윤중은 바로 리버까지 조합해주면서 약간 200 병력을 질 좋게 만들어 놓겠다.
예. 꿈의 조합을.
네, 스플래시 토스.
야, 완전히 반땅 싸움 들어가는 양상인데 지금 10시 가져갈 것 같고 완전 예.
조일장은 여기까지 먹어줘야 되고 <clears throat> 예, 똑같잖아요.
김윤중도 여기까지 먹어줘야 되고. 예, 예, 그렇죠. 자, 오늘도 <laughs> 늦은 되게 <laughs>
예, 김윤중은 8시, 아니 그 8시 맞죠?
예, 가져야죠.
8시까지는 무조건 먹어줘야 되고,
그래야 공평하지.
그렇죠. 그리고 9시 쪽에서 전투를 펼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걸 저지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조일장 선수.
자, 그러면서 4시 지역에 드랍 같아요.
뭐 갑니다.
드랍. 자, 캐치가 되나요? Zealot이 많았어가지고, 예.
오, 예, 캐논도 많고 농사 지어놔가지고 드랍을 시전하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인구수를 좀 손해봤어요.
좋았습니다.
조일장 선수. 소규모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세이브 미네랄은 저그가 벌써 4,000가량.
예, 가스도 1800대. defiler가 지나갑니다. 옆으로.
약간 이대로 흘러가면은 좀 저그 입장에서 되게 답답한 느낌이죠. 왜냐면 8시까지 줘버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뭔가 좀 반 긋는 느낌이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토스가 저렇게 리버 배치시켜놓고 high templar 배치시켜놓고 맘먹고 수비하면은 저거 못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저번 주에 그러다 역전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뭐 천하의 defiler가 있고 뭐라 그래도 리버가 scarab 막 시즈 리버 하면은 자,
자, 이번에 그래서 한번 칼을 꺼내 듭니다. overlord 가면서 저글링.
예, 저걸 한번 쏟아 붓고 있는 돈이 많아서. 그런데 high templar에 싹 녹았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각이 안 나와요.
<laughs> 이제는 조일장 선수가 좀 고민스러운.
이거 그렇죠.
돈은 많은데
돈은 많은데 저게 언젠간 떨어질 돈이기 때문에 막 하지도 못하겠고.
예. 그러니까
근데 어딜 가자니? 어딜 가도 high templar가 좀 다수가 있어서 손해를 볼 것 같고.
있고 리버 있고 3-2up 이제 이런 거는 무의미해질 수 있고 토스업은 포지 돌아가고 있죠.
예. 이건 장기전이 일단 나왔네요.
3-1up.
<clears throat> 김윤중도 아마 추가적인 업그레이드 계속 돌려주고 있을 거고요.
여기 돌아가고 있고 포지
예. 아마 armor up에 shield up까지도 계속 투자를 해줄 거고요.
하겠죠. 아, high templar가 나와서 건들건들 지금 mana 담고 있는데 high templar만 지금 한 6 정도?
예. 조일장은 지금 약간 lurker 라인을 좀 땡겨가지고 뭔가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추가 멀티를 더 안 할 거면은.
아, 그래서 드랍? 일단은 overlord가 때로 움직이긴 합니다.
자, 6시 쪽으로 한번 기술을 잡습니다.
여기 templar 있어요. 리버는 바로 옆집에 있고 dark swarm 치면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Overlord까지. 이거 좀 센데요. 여긴 리버가 없어요.
자, 일단은 스톰으로 올라오는 병력을 잡고 있고 러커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캐논 공사 추가로 되고 있습니다.
야, 여기는 깨줄 것 같은데요?
자, 조일장 선수의 한 번 공격에 의해서 dark swarm이 많이 쳐졌고요.
네. 이번 거 좀 제대로 들어갔죠?
네, 이 넥서스는 날아갈 것 같습니다.
예. hydralisk zergling이 다수기 때문에 어우, 순식간에 깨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조일장 또 움직여요. 주병력 쭉쭉 내려옵니다.
그렇죠?
뭔가 defiler가 동반돼 있겠죠?
많습니다. 다수의 러커가 몰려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많아요. <laughs> 조일장 타임.
예.
토스는 다 견뎌야 돼요. 다 견뎌내고 다 막아내야 됩니다. 일단은.
자, 자원이 많지 않은 김윤중 선수입니다. 자, 이쪽으로 칠 것인지 저쪽으로 칠 것인지 김윤중 선수의 조일장 선수의 선택.
아, 근데 저 세이브된 자원이 여기서 빛을 발하는 거.
본 앞마당과 여기.
와, lurker.
예, high templar가 다수 있었어요, 여기 아까.
여기서 빛을 발하는 게 김윤중은 막으면서 되게 자원이 타이트해가지고 유닛이 회전이 잘 안 되고, 조일장은 소모되는 족족 지금 자원으로 다 zergling hydra zergling hydra zergling 돌려가지고 무한 퍼붓기.
그렇죠. 자, 지금 쏟아지는 소나기처럼 퍼붓기 시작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입니다.
예. 좀 완벽하게 진짜 저그스럽게 정말 제대로 한 타이밍 잡아가지고 럴커도 다 들어서 왔잖아요.
예. 예.
여기까지 길 열어놓으면 다른 곳에 분명히 틈이 생기거든요.
자, 이걸 이겨낸다면 역전승이 될 것 같습니다. 셔틀이 날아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너무 좋은 지금. 야, 미니맵 보세요.
예, 이제는 인구수 빠지는 거 그냥 자원 GG!
와.
저그가 저그스럽게 승리를 거두는 장면을 조일장 선수가 보여줍니다.
야, 조일장 이러면서 이번 시즌 종족 최강전 첫 승 달성하고요.
그러네요.
네, 지금 저그 4위입니다 현재.
예, 예.
김민철 자리 내렸어요 일단.
<laughs> 그러네.
1승 1패로.
왜냐면 김민철 선수가 패가 더 많기 때문에 김민철 선수하고 네 번째 자리를 바꿨습니다.
네, 1승 2패로. 그렇죠.
네, 너무 재밌네. 그죠? 이 이클립스에서의 경기가 참 재미있게 나옵니다.
네네.
뭐 토스 입장으로서는 진짜 두 선수의 입장이 깝깝함이 바뀌는 상황을 여러분께서 계속 보셨고요.
근데 몰아치는 그 약간 뭐 스피드나 이런 게 진짜로 시원시원 묵직묵직하네요 정말.
딱 저그의 로망이죠. 저게 또 쏟아붓는, 또 토스의 로망은 리버, 뭐 아칸, high templar, 이게 토스의 로망.
그죠, 그죠. 예. 힘. 토스의 로망은 그거 아닙니까 형님?
네? 뭐야?
zealot 일자로 쫙.
하드코어 zealot. 아!
예.
자, 그런 로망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이번 수내닭꼬치 KCM 종족최강전 2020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조일장 선수는 턴이 넘어갑니다. 김지성 혹은 유영진 어느 선수가 맞상대할 것인지 올간즘님께서 또 팬가입 해주셨습니다. 철민이 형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더가수로 가보시죠. 자, 수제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수내닭꼬치 KCM 종족 최강전 조일장 선수 맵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맵 선택이 중요할 것 같은데
토마스 뮬러가 누구죠? 아무튼간 자, 조일장 선수 이번 시즌 들어서 이제 첫 마수거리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김지성 선수, 유영진 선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그전 좋고 토스전 좋고 믿고 보셔도 돼요.
다 잘하는 선수들이에요, 요새 최근에.
예, 폴리포이드를 선택을 합니다.
<clears throat> 폴리포이드를 선택했어요?
예,
정말 무난한 맵에서 유영진과 김지성을 상대를 하겠다라는 작전인데요.
예,
일단 김지성이 먼저 나오네요.
예. 자, 김지성 선수. 김지성 선수의 이번 시즌 누적 성적. 김지성 선수도 아직 킬이 없습니다. 1승, 아니 0승 3패.
아직도요?
아, 예, 예.
김지성이?
그런 선수가 아닌데.
그렇죠. 활약도가 좀 도드라지는 선수인데 이번 시즌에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그 기존에 다른 시즌에서 보여줬던 그 김지성 선수 활약상을 종족 최강전을 단골로 그 순회 닭꼬치를 이용하시는 것처럼 종최전을 단골로 이용하셨다면은 아마 알 거예요.
김지성 선수가 아직도 승이 없다고? 에이, 말도 안 돼 라고 하실 법하죠.
예, 그러니까 예전에 누적 성적이 5승, 6승 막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6승 1패, 5승 1패 막 이랬었는데 아직까지 이번 시즌에는 활약이 좀 없고요.
예, 예. 네. 네.
근데 이번 보여줘야죠.
그렇죠. 기회.
테란 팀이 지금 이재호 선수 말고는 딱히 아직까지 이재호, 이영호 선수 말고는 좀 승리가 좀 좋은 선수, 승률이 좋은 선수도 없고 보통 다 1승 3패, 0승 2패, 0승 2패 이렇기 때문에 조금 뭐 치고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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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4등 자리, 3등 자리 되게 경쟁이 있거든요.
그렇죠. 더군다나 그 유영진 선수는 첼종최를 뚫고, 아이고, 예, 기록지가 떨어지네.
네네네.
예, 유영진 선수는 첼종최를 뚫고 올라왔는데 김지성 선수는 이재호 선수의 선택을 받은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재호 선수는 그동안에 이제 선수 기용을 보면은 김지성 선수를 믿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믿음에 부응하지를 못하고 있는 게 김지성 선수입니다.
좀 보여줘야 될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네. 자, 기대에 부응할까요? 하지만 또 이제 드디어 종체전에서 맛을 본 조일장 선수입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경기 김지성 선수와 조일장 선수의 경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수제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수제 닭꼬치 KCM 종족 최강전 2020 세 번째 시즌, 오늘도 1, 2, 3, 4 경기가 줄줄이 꿰어지는 꼬치처럼 맛있는 경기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셔주시고요. 정보 유영진 지난주 종족 챌린지 역올킬. 그러니까 이게 근데 또 이게 분점과 본점의 느낌이 좀 달라서 말이죠. 여기는 본점에는 정말 미슐랭 가이드 별 3개짜리 셰프들이 즐비합니다. 상대방을 조리를 잘하는 선수들이.
자, 일단은 가로의 위치에서 위치가 나왔고요.
이게 참 재미있는 게 한 주차에 두 명이 진출권을 따기 지금 유영진, 박준오 이게 어려운데 말이죠.
네.
예, 근데 박준오는 4kill까지 하다가 역으로 유영진한테 맞았고.
어렵죠. 네. 이재호한테. 자, 일단은 큰 입구 막아줍니다.
예.
김지성. 요새 또 로얄이라는 아이디로 좀 바꿨어요.
로얄이요.
예, 원래 그 소리킴이었잖아요, 김지성.
예.
근데 이제 로얄킴으로 바꾸면서 뭔가 아이디도 바꾸면서 좀 더 승률이 좀 더 좋아지는 느낌을 뭔가 모르게 받는 약간 그런 선수거든요.
예. 승률이 좀 고급져지네요.
예, 뭔가 좀 로얄스러워지는.
예.
자리는 테란이 조금 이제 앞마당 쪽에 동선이 이제 공중거리가 좀 가까워가지고 앞마당 쪽에 타격을 받는 자리가 나왔는데 폴리포이드 맵 자체가 러시거리가 조금 그래도 있는 편이어서 요 정도는 무난한 운영이 나올 것 같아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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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산마님 아무래도 외국분 같네요. 테란이 로얄이냐? 예, 그렇다고 합니다.
네. 자, SCV로 overlord까지 확인했어요. 자, 이러면 one search에 성공을 할 수 있고요.
예.
양쪽 다 첫 서치에 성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드론이 나가는데요. 저거 때려주러 나오는 건가요? 저 overlord 봤거든요. 아, 봤어요. 예, overlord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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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큰 입구 막은 걸 봤어요. 뺍니다. 드론.
예.
자, 저그의 빌드가 좀 중요하죠. spawning pool 이후에 가스 채취가 그냥 3hatchery 운영하네. 오랜만에 3hatchery 운영 보네요.
예. 자, 그걸 김지성 선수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예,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3hatchery 운영.
예. 자, 컨트롤 통해서 여기서 자존심 싸움을 벌여주고 있는 딴딴이와 히드론. 딴딴이 패? <laughs> 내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게 아니야. 오! <laughs> 이것도 재밌네.
오, 예, 일꾼이 과감해요.
<laughs> 예. 자, 그래서 입구 쪽을 또 심시티를 해주고 있는 김지성 선수입니다.
자, 3hatchery 플레이.
해처리. 예.
정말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플레이죠.
네.
3hatchery.
자, 여러분, 네, 말씀하시죠.
요새 맨날 2 hatchery만 나왔잖아요.
그랬죠.
그러다가 이제 3 hatchery를 보니까 반갑네요.
예, 오랜만에 보는 3회처리. 수내동이 20년 살았는데 수내 닭꼬치 맛있어요. 그쵸? 오랜만에 하는데 이번 KCM 종족최강전 스폰서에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맹문의 1833-6703. 그리고 지금 예, 새 스폰서님이 오셨는데 여러분 추천 좀 팍팍 눌러주셔가지고 그래요, 종족최강전 스폰서 할만합니다, 광고 할만합니다 라는 걸 좀 보여주시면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추천수 348개 위력을 좀 보여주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서 two barrack 가스
예,
아카데미까지.
그렇습니다. 아카데미 먼저 선택, 엠베가 아니고
네.
김지성 선수입니다.
SCV 계속 돌려주고 있고 어차피 큰 입구를 막아놨기 때문에 뭐 ling 올인에 대한 그런 부담감은 좀 비교적 적죠.
예, 없죠. 네.
네. <clears throat> 저글링 추가 생산.
어느 정도 뽑혔는지 SCV를 그걸 보고 있는 김지성 선수입니다. 수내 닭꼬치 배달도 되나요? 배달 어플에 나오면 아마 배달될 겁니다. 네. 아주 맛있을 겁니다. 종족 최강전은 꼬맥과 함께 꼬치 맥주. 예.
네, 꼬치 맥주, 꼬치 소맥.
그렇죠. 꽃소 혹은 꼬맥.
아,
이 수요일 밤 이 시간을 여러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오늘 비도 오는데 들어가서 한 잔 하고 싶어지네요.
꼬맥, 꽃소, 꼬막, 막걸리. 아, 꼬막. 제가 이승원 해설이 저보고 벌교토스 이러거든요. 제가 고향이, 아, 저 막걸리 막물리예죠, 막물리.
막걸리 좋아하세요? <laughs>
제가 제 고향이 이제 꼬막으로 유명한 벌교라서 벌교토스, 벌교토스.
네네네.
<laughs> 이승원 해설이 <laughs> 꼬막이 그거구나.
자, 저글링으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의 체제를 조금 이제 보고 있는 거고요.
예.
barrack 들었죠? 나옵니다.
자, 슬그머니 bionic 병력이 외출.
네, 좀 비교적 빠른 타이밍에 나왔기 때문에 예, spire를 짓고 나자마자 바로 바로 two sunken을 지어줘야 되고요.
예. 네. 자, 수비를 강요를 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의 액션입니다.
김지성 선수
아, 예, 저. <laughs> 김지성 선수.
하도 단골이어가지고 저도 입에 좀 붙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예.
자, 스팀팩 먹고 overlord 하나 커트. 이거 굉장히 기분 좋은 성과예요.
아, 조일장의 overlord를 중간에 끊어 먹었다.
예, 굉장히 기분 좋은 지금 성과. 이 타이밍에 overlord 한 기 크죠?
예. 그쵸. 초반에. 그것 때문에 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막 그것 때문에.
네, 지금 이게 안 그래도 지금 two sunken을 빠른 타이밍에 지었어가지고 좀 약간 가난한 느낌인데 저거 지금 미네랄 가스 밸런스 보시면은 잘 안 맞죠.
예. 그러게요.
mutalisk, 9mutalisk가 한 번에 안 찍힐 것 같은 미네랄 양이에요.
네. 자, spire tech를 올려주고 있는 조일장 선수.
네.
자, 저글링 추가적으로 생산 또 들어갔고요. 김지성 선수가 압박을 굉장히 잘한 느낌이에요. 그러면서 5barracks까지 올라갑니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공업은 돌아가고 있겠죠. 엠베 공업 돌아가고 있고 사업 찍어줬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가스 뺐죠. 지금 가스 보시면 한 기로 파죠. 요거는 지금 5barracks가 이제 돌아가면서 터렛도 받고 서플도 뚫으려면 예, 미네랄 비율이 훨씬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조절을 좀 해주고 있는 거고요.
아, 그러네. 미네랄. 네. 그렇죠.
조일장도 드론 어느 정도 생산 후 뮤타를 좀 천천히 찍어줍니다.
예. 자, 터렛 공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김지성 선수.
네. <clears throat> 확실히 앞마당 쪽 저그가 이제 공중 동선이 테란의 앞마당이 바로 코앞이잖아요.
예. 네.
제일 가깝기 때문에 4개, 그 다음 barracks 쪽에 터렛, 예, 그 다음 barracks 쪽에 터렛 순차적으로 동선 상으로.
그렇죠.
그리고 본진에는 아직도 안 지었었어요. 아까도.
예.
이제 하나.
건설하고 있는 김지성 선수.
되게 천천히. 이게 위치에 따라 다르겠죠.
예.
반대로 자리가 반대로 나왔으면 뭐 본진을 먼저 짓고 뭐 이런 식으로.
자, 끊어먹기냐 아니면은 뮤탈 격추냐. stim 먹고 쫓아가는 김지성 선수의 bionic 병력.
나간 병력 유지하는 게 정말 제일 중요하고요. 테란은.
예.
저그는 저거를 줄여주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덩어리가 커지지 않게 끊어먹기. 막 병력 합류하면 골치 아파집니다. 자, mutalisk.
자, 4turret에 맞으면서 그냥 강제로 깼습니다. 이거는 SCV를 좀 씹겠다는 거예요.
네.
자, 찝어줍니다.
SCV 좀 솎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일장 선수.
자, 저글링으로 상대의 움직임을 조금 체크해주고 있는 조일장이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재미 보려고 가죠.
예. 재차 방문.
오늘 약간 조일장 선수의 그 짤짤이라고 하죠.
뮤짤.
예, mutalisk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요.
가벼워 보여요.
예, 주요합니다. 지금 하나 죽었어요, 뮤탈.
자, 그럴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SCV가 죽든 bionic 병력이 죽든 터렛이 깨지든.
오, 예. 많이 상하는데요.
자, 김지성 선수 병력은 6시 앞쪽에 머물러 있고요.
그래도 추가적인 멀티가 지금 굉장히 늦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테란도 피해를 보긴 보지만 그렇게 막 절망적인 상황은 절대 아니고, 자, 요거 지금 피해 어느 정도 줬다고 생각했죠?
예. 예.
지금 추가 그 나온 병력 먹으러 갑니다. 이건 먹으러 가는 거예요.
아, 저 bionic 병력을
네, 01업이 지금 테란이 아직 안 돼 있죠?
아직 안 됐어요.
예.
mutalisk도 up 안 됐어요. 아, 이제 방금 몇 초 됐네.
이제 됐어요. 이러면은 mutalisk가 좀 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김지성은 지금 병력 합치는 건데 너무 좋아요, 타이밍.
아, 그래. 그 타이밍이 바로 공일업 되자마자 병력을 합치고 있는 김지성 선수 덩어리 커졌습니다.
야, 요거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저거 컨트롤하는 거, 그 잡아먹는 컨트롤하기 좀 부담스럽고요.
예.
11시 쪽 멀티를 지키는 게 좀 부담스러워지고 정면도 조금 압박이 있어지거든요.
예.
자, hydralisk 11시로 몰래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슬금슬금.
예. 자, 중간 허리 끊기 김지성 선수.
근데 김지성은 정면 쪽으로 좀 강하게 압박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성큰 공사 강요합니다.
이게 참 3회 처리 플레이가 요새 잘 안 나와요. 근데 이런 양상이 잘 안 나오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좀 반갑네요.
예, 예. 자, 스캔
자, 이거 들어가는 거는 조금, 예,
김지성 선수의 선택인데.
저의 판단은 조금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저는.
예.
예, 성공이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mutalisk를 좀 줄여주러 가는 것 같은데,
예. 아닌 건 아닌 거네요.
예. 아니 근데 mutalisk를 좀 줄여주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그가 싸워야 되니까 mutalisk를 좀 줄이는 거에 좀 약간 목적을 두고 끝내려고 간 게 아니고 그런 느낌으로 좀 바꿔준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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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뮤탈이 얼마나 줄었는지 궁금해집니다. 자, 그 상황에서 많이 줄었구나.
예, 저거는 요새 트렌드가 또 이제 mutalisk가 7개 이렇게 남으면요. 원래 같으면 안 찍잖아요.
예.
근데 요새는 또 muta를 맞춰줍니다. 아마 4개 정도 muta를 더 눌러줄 거고 안 찍는 경우도 있어요.
예.
물론.
예, 예,
자, 근데 지금 테란도 분위기가 뭐 졌다 이거 아닙니다.
예. 예.
11시 멀티 그만큼 늦었고요.
Science facility도 이미 올라가고 있었고, 야, 퇴로 잡고 잡아먹겠.
야, 자 이거 최대한. 근데 mutalisk가 많이 상해요.
뒤에서 더 오고 있습니다. bionic 병력이. 자, 감싸주기 시작하는 조일장 선수.
와, 이거는 김지성의 컨트롤이 너무 좋았어요.
액션이 자, 와,
와, 이거 진짜 약간 그 뭐라 그러죠?
뭐야?
약간 진짜 특별 기동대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컨트롤이 방금 진짜 엄청 좋았어요.
예. 네. 자, 그러면서 일단은 또 mutalisk를 또 줄여줬고,
야, 이거 조일장이 무조건 먹는 각이라고 보여줬거든요.
예, 그쵸.
저글링을 한 번 더 찍었잖아요. 야, 이거 메딕하고 주병력 살린 거는 정말 큰 지금 성과고요.
예. 자, 그러면서 science vessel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직까지 11시는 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lurker 3러커와 히드라.
네, 그렇죠. 조일장도 생각보다 가난했어요. 그래서 지금에서야 드론이 좀 붙는 모습이고 테란 two star 완성.
예, 예. 네. 자, 11시 쪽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late mechanic 해주면 옛날 게임인데, 그죠? 약간 트렌드가 돌고 돌기 때문에 Late mech 할 수 있어요.
예, 예. <laughs> 펌핑 되고 있어요.
지금 없더라고요. 그죠? mine up 속업일 거거든요.
예, 라구현님 볼 줄 아시네요, 또.
이거 요새 3hatchery한테 late mechanic 써야 됩니다.
아, 그래요?
괜찮아요, 써도.
그러면서 확장합니다. 자, 이번 경기도 재미있네요.
자, 추가 멀티, 미네랄 멀티 가져가고 테란은 여기서 <clears throat> 세시 멀티까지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꽂아도 돼요.
예.
바로.
예. 자, 일단 먼저 미네랄 멀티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네. 어차피 저그가 지금 되게 그 수비적인 태세이기 때문에.
예. 예.
그죠?
Factory late mechanic.
가죠. 예. 요거는 이제 3hatchery 체제에다가 저그가 이제 오, vessel 요격.
Vessel 요격. 예. 괜찮네요. 자, late mechanic 구사하고 있는 김지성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 command를 꽂으려고 갔는데 못 꽂았습니다.
네네. 그렇죠. 너무 <clears throat> 너무 좋죠, 뮤탈 견제.
그렇죠? 예, 예. 자, 11시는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공방이름이 맞춰진 상태 bionic 병력 양쪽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Overlord를 잡아주기 위해서.
오, 시야 제거.
사정거리.
이번 경기도 되게 수준이 높아요.
그렇죠.
수준이 높은 선수들 간의 경기고. 자, late mechanic 일단 오랜만에 armory 빨리 돌려줘야겠고요.
자, 여기서 오.
반응해야죠. 아, 이게 barracks를 빠른 타이밍에 띄웠기 때문에 marine medic 유지가 중요합니다.
예.
여차하면 이거 vessel 한번 떨궈주면은 역뮤탈에 좀 약간 허를 찔릴 수가 있기 때문에 bionic 관리도 잘해야 돼요.
네.
bionic이 살아있어야 drop도 막지, 압박도 주지, 멀티도 원활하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막아줘야 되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저그는 사가스를 확보를 smooth하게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armory 돌려주고 있고 4시 쪽을 가져가기 시작하고 있는 김지성 선수.
네. 자, 세시 쪽 다시 한번 mutalisk 와갖고 귀찮게 저거 SCV만 솎아주려고 저거 설마?
SB 콕.
설마? 톡? 톡? 톡?
와. 그러니까 요런 차이가
아! 못 잡았다. <laughs>
<laughs> 요런 차이가 예, 승리를 만드는 거죠. 자.
네, 저런 건 plague 갖다가 이제 좀 약간 묻혀줘야 되고.
예.
아, 근데 지금 저그가 분위기가 좀 좋아 보이는 게요. 테란이 멀티가 좀 늦어요.
그래요. 예.
그렇다고 업이 빠르냐? 아니에요. vessel이 많냐? 아니에요.
예.
지금 약간 애매한 상태에서 지금 late mechanic 체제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그가 좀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예. 자, 일단은 지금 이렇게 확장 3시 쪽이 반쯤 정도 공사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방위력 끝났고 공방위력 되어 있는 방위력 병력.
네네네. 지금 테란이 약간 분위기 좀 가져오려면은 1시에도 command를 바로 꽂아줘야 되는데 일단 3시 멀티 자체가 좀 늦고요.
예. 예. 자, 이제 consume까지 맞춰진 상태에서 ultralisk cavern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요런 mine 너무 좋죠.
그렇죠.
조일장도 느꼈을 거예요. vulture 3개 받고 mine 이렇게 깔리는 거 봤으면 어? 레메네?
그렇죠.
vulture 이걸 지금 보더라도 알 수 있죠.
자, 말씀하신 것처럼 1시 쪽, 2시 쪽 꽂아요.
예, 한 라인 빨리 그어야 돼요. 빨리 그어야 되고 저그는 9시 빨리 먹어야 돼요. 9시 먹고 여기 지금 언덕 있죠.
예.
여기 미네랄 멀티도 먹어줘야 돼요.
오늘 왜 이렇게 반땅 싸움을 <laughs>
오늘 반땅 많이 가네요. 이거 장기전 나옵니다.
예. <laughs> 꼬치도 뭐 맛을 반반씩, 소금구이 반.
네.
예. 자, 일단은 그걸 또 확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medic 둘이 여기 떨어져 있고요. 맵이 전반적으로 양쪽으로 나뉘어서 가져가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
예전에는 요렇게 late mechanic 상대할 때 drop up을 좀 빨리 찍어서 lurker 디파 drop을 좀 빠르게 타이밍에 좀 했었는데 그 감이 아직도 살아있을 거거든요.
예,
<laughs> drop up이 될 거고요.
예, 예.
아, late mechanic.
자, two armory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탱크 아직 노업인 상태입니다만은, 자, mine 제거반 투입됩니다. 여기 금극기 시작하고 있는 김지성 선수. 중간에 오는 vulture들은 자꾸자꾸 검문을 당합니다. 검문. 그리고 위로 빠지고 있는 vulture.
자,
김지성 그리고 12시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12시 좋아요.
조일장 선수는. 뭐 우르르 커널 소리였죠?
네.
예, 예.
Mine 많아요.
자, mine이 많이 매설되는데 그쪽으로 뛰어들고 있는 자, 저글링입니다. 그 사이에 또 vulture, 중간에 lurker는 burrow.
소규모 국지전이 벌어집니다.
Plague!
자, plague 아직 안 됐네요.
Plague. Plague.
안 됐다.
아, 아쉽네요 저거.
<laughs> 얘가 제 입으로 낸 소리였습니다. 팩토리 한시 지역에도 완전히 공사가 되기 시작합니다.
조일장 drop up을 안 <coughs> 했나요?
적극적으로 drop을 하진 않아요.
네, drop up을 안 했으면은 울트라를 한 타이밍 찍어서 그냥 이렇게 지금 mine을 미리 제거를 해놓는 거예요. 밀라고 울트라 가다가.
방삼업 울트라. 자, 그 사이에 저글링은 계속해서 소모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vessel이 많진 않기 때문에 라인 유지.
예.
근데 김지성 너무 좋죠 지금 뒤에 플레이가.
예.
병력적 올라오고 후속 mine 다 박아놓은 거예요.
그렇죠. 점점이 막 지금 minimap에 많이 매설되어 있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지금 김지성의 vulture 움직임, vulture 플레이 너무 좋고.
예.
야, 언덕 lurker까지 깔끔하게 제거.
어허. 예. 아까 여기 lurker 다수가 있었는데 siege 탱크가 1kill씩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0-1로 끝났습니다. mechanic 병력.
테란의 단점은 업그레이드가 조금 늦다는 거.
예. 예.
mechanic 업그레이드가 좀 많이 늦다는 건데, 자, 일단은 vulture의 활약이 도드라지고 있고요. 다 정면.
Vulture 화력이.
정면. 저 drop 같은데요. 정면.
자, 6시 앞쪽으로 지나가고 있는 drop 병력입니다. 저기로, 여기로, 여기로 overlord가.
아, 근데 이게 맞나요? 자, 울트라 다 있을 거거든요. 울트라.
자, 울트라 내렸습니다. mine이 반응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탱크들 다수 있습니다.
자, defiler가 있어요.
러커와 울트라.
Defiler가 있어야 돼요.
defiler가 안 왔어요.
아, 디파가 없어요.
drop은 무위로 돌아갑니다.
손해 많이 봤죠.
예, 왜냐면 12시도 지금 계속해서 공격받고 있거든요.
네, 12시 파괴될 것 같고요.
예.
이게 오히려 1시 쪽으로 가는 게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 좀 아쉽고요. 야, 김지성이 아직까지 방어 라인이 되게 견고하게 잘 해주고 있어요.
맞아요. 예. 7kill 탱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defiler가 와가지고 consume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late mechanic 구사를 굉장히 잘하네요.
예. 자, 12시는 위험합니다. 울트라가 와서 좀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 12시 살렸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지켜야 되고 9시도 빨리 펴줘야 돼요.
예. 예. 9시.
멀티를 많이 먹고 진짜 수많은 회전과 수많은 난전으로 좀 약간 유도를 해야 저그가 좀 승산이 있어요 지금은.
예. 예. 자, 다시 한번 저글링과 울트라를 파병시키고 있는 조일장 선수.
근데 울트라가 세긴 셉니다.
껍데기가 4겹 됐네요. 01 방사업되어 있는 울트라리스크.
예. 셉니다. 이거 지금 약간 조일장이 여기 한번 찔러보면서 여기 약한데?
예.
여기 좀 약한데? 느꼈을 거거든요. defiler 대동에서 이번에는.
자, 이 부위가 약하구나. 자, 그럼 이쪽 저쪽 치기 시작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